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사장입니다. 중고차 시장에 대한 인식을 나쁘게 만드는 여러가지 요인들 중에 가장 악질은 허위 딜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짧은 기간 중고차를 열 대도 넘게 사면서 허위 딜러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허위 딜러에 대해 검색을 하다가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는 사례가 하나 있어 이것을 보고 왜 허위 딜러가 있는지, 왜 허위 딜러에게 당하는지, 어떻게 하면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 떠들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Let's go! 차린이 오늘 중고차 사러 갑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사러 감. 스물여덟인데 안 어울림? 잘 어울림. 좋은 차 사셈. 응. 일주일 전부터 간봐서 딜러 짜증나 있음. 크크크. 에이치지 양카 출몰 시기라더니 리얼이네. 크크. 형들 이거 옵션 좀 봐줘. 현대 그랜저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Exclusive 육백이십만원. 여기 왜 검정이라고 돼있냐 근데 흰차인데. 솔직히 후방 카메라랑 열선만 있으면 되는데 옵션 뭐뭐 있는 거임? 차라곤 아부지 모하비밖에 안 타봄. 엉뜨 엉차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블박 이 정도 보임. full up은 아닌 듯함. 근데 저거 허위 매물임. 허위 매물이라고? 지난주부터 얘기했던 차인데. 금요일날 계약금도 걸었어. 백만원. 난 오늘 처음 들어와서 처음 봤는데 저 차는 거의 십칠 년식인데 삼천 씨씨 그랜저면 이천 아래로 떨어질 수가 없음. 몇십만 탄 거 아니면 내 생각엔 사기 당하는 것 같음. 당장 계약금 건 거 빼달라고 해. 엔카나 케이카 홈페이지만 들어가봐도 저런 매물이나 페이지 퀄리티 쌍하타치인데 저런 데서 물건을 보나. 네이버 중고차 치니까 제일 위에 뜨던데. 그러니까 그런 데서 보지 말고 내가 말해준 데서 봐. 차길래 너 같은 케이스 전부 다 당해서 후회해도 늦어. 이렇게 말해줄 때 접어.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어떻게 그럼. 허위 매물이 저 차가 없단 말이지. 사기? 지금 보니까 차 설명엔 색상 검정돼 있는데 사진은 하얀색이야. 사기 맞아? 당장 돌아가 전화로 일 있어서 안 된다고 하고 계약금 빼달라고 해. 조용할 만하면 허위 사기꾼 새끼들 글 올라오네. 뚝배기 다 깨버려야 된다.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되네. 너 같으면 그랜저 사서 저 가격보다 아래로 팔 수 있겠냐? 생각을 해라 빡대구리야. 사진 잘못 올렸대. 사기야? 저 차는 예전에 팔린 차인데 사진을 잘못 올렸대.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건데 계속 죄송하다고 하면서 다른 동급차 보여준다는데 뭐 어케야 됨? 이 새끼는 뻔한 걸 대묻고 있네. 뒤지고 싶냐? 당장 도망쳐. 존나 답답하네 말투도. 점점 빼고 얘기해라. 앞으로 글 쓸 때. 런해라.
결국 갔네. 넌 끝났다. 지랄. 계약금 빼라. 너 백만 원은? 사진 잘못 올린 거라고 계약금 내가 걸은 차 보러 가는 중임. <laughs> 헛지랄하지 말고 집에 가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두 가지로 갈릴 듯. 계약금 건 차 가격이 이 가격이 아니라는 둥, 아니면 너가 안 사고 가면 수고비 달라고 할 듯. 죄송하다는데 동급차 봐. 꼭 사고 와. 카렌스 다 썩어가는 거 타고 이동 중. 사고 딜러한테 무지개 사진 한 방 박아달라고 해. 그래서 차계에 올리고 개념글도 가고 에스엔에스에도 올려서 따봉도 받고 그러렴. 허위매물 레파토리에 존나 잘 낚이네. 아예 다른 차를 보여줌. 케이 세븐인데 동급이라는데 맞아? 옵션 원하는 게 이게 다 들어있다고 이걸 추천한다는데, 근데 그랜저 사러 왔는데 케이 세븐 보여주길래 부모님이랑 상의 좀 한다고 앞사진 찍었음. 동급 맞음? 동급은 맞는데 그런 딜러 치고 정상 없음. 맞음. 네가 더 개이득임. <laughs> 빨리 사라. 기회 놓치기 전에. 아주 잘하는 짓이다. 좋네, 사라. 네가 본 건 십오 년식 아니냐? 이 연식도 네가 본 거보다 떨어지는데 뭐가 동급이야? 동급임. <laughs> 야, 동급 장난까냐? 매물 조회하니까 십일 년식인데 등록이 십오 년도 카덴자 역수입한 차다. 내비도 없고 내부 개꿀임. 하지마셈. 하라고 해야지. 내가 계약금 건 차가 이 차래. 크크크크. 말이 됨? 통화 녹음 없다고 이따위로 나오는 거임? 가격도 천삼백만 원. 무슨 천... 아, 아, 무슨 천삼백임? 매물 팔백만 원대에 올라와 있는데 오백 방을 칠라하네 개새끼들이. 어디 상사임? 걔네 종사원증 보여달라고 해봐. 후다 따줌. 케이 세븐 안 한다고 했는데 계약금 못 준대. 근데 케이 세븐에 걸은 계약금은 날려야 된다는데 이게 맞아? 다른 분 어제 와서 사려고 했는데 계약금 걸려있어서 못 사고 가셨다고 함. 받을 수 있잖아. 케이 세븐 사면 계약금 처리되는데 다른 차 하게 되면 계약금은 없어진대. 아니 개새끼야. 말투에 점점점 쓰지 말고 걔네 종사원증 보고 나한테 알려달라고 이 답답아. 종사원증은 안 가지고 왔고 명함은 오라니카 김팀장. <laughs> 오라니카? 장면 센스 오진다. 종사원증 없으면 확인 못함. 어떤 씨병신이 불러서 다 허위매물 처매기려고 오라니카로 지음? 개웃기네. <laughs> 헤헤헤. 병신. 계약금 포기했음. 걍 조금 싼 차로 보기로 했음. 그억. 야, 진짜 심각하네. 쿨레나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뭐야? 계약금 얼만디? 이 새끼 백만 원 입금했대.
지역 어dim? 인천. 계약금 걸어놓은 걸 보여주더라. 아. 계약금 걸어놓은 걸 보여주더라. 어제 못 판 것도 맞고. 근데 이 차 자체를 너무 사기 싫어서 딴 차 보려고. 역시 <laughs> 역시 마개. 그냥 아가리 터는 걸 곧이곧대로 믿어버리네. 헤헤헤헤. 십만원 개꿀. 이 새끼 진짜 개웃기네. 오늘도 앉아서 백만원 벌었네. 꺼억. 경찰에 신고해 병신 새끼야. 허위당하는 새끼 특 신고 못함. 크크크크. 십일 년식 에스엠 파이브 샀음. 오일 갈아주고 오늘 당일 출고 세금 다 포함 팔백에 했음. 계약금 날린 것 때문에 자기들 수수료 빼줬음. 야, 넌 뭐 사지 마라. 알선 수수료? 천만 원 이하는 국산차는 무조건 이십만 원인데 팔십만 원 손해봤네. 케이 세븐 사러 가서 에스엠 파이브를 사고 오는 사람이 있다. 십일 년식 대강 보니까 가격 그 정도 하네. 에스엠은 제대로 산 듯. 이야, 축하해. 인증샷 go go go! 몇 킬로 탄 거야?
내 명의로 이전은 화요일날 된다는데 맞아? 계약은 다 했고 돈도 다 줬는데 이전이 화요일 된대. 보험은 오늘 들어도 되고.
빠르면 월, 늦으면 화.
에스엠 파이브 출고했음. 엔진오일 오만 오천 나왔는데 딜러가 내줌.
좋다고 사진 찍는 저 그림자. 에휴 병신아. 아니 씨발 이십이만? 이십칠만 아니지. <laughs> 이만, 이만 칠천이지. 씨발 다시 보니까 이십칠만이네. 이십이만 킬로 실화냐. 택시임 이거? 저 정도 키로 쓰면 이백 아래로 떠오는데 이것도 오백 방 맞았네 이 새끼.
뭐가 또 이백이야. 대략 알아보고 산 건데.
난 키로수 짧은 건 줄 알고 팔백 정도 간다 했더니만 이십칠만이네. <laughs> 일단 개추 준다. 개추가 뭡니까 근데? 꺽. 일 인 장기 렌트 했던 차이. 아.
일 인 장기 렌트 했던 차임. 택시 아니고.
크크크크크크크크. 딜러 후구.
딜러 후구 물어서 기분 좋아가지고 엔진오일 값 선심 쓰듯 내줬네 크크.
까.
딜러님들 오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색상도 그렇고 택시 부활 같은데 크크크. 용도 <laughs> 이력 봐라. 무조건 있을 듯. 이런 개씨 병신들 때문에 차팔이가 밥 빌어먹고 사는구나 크크크크크.
아까 낮에 에스엠 파이브 샀는데 이거 뭐임?
에어백을 점검해 주십시오.
운전 중에 계속 삐뽀삐뽀 거리면서 이거 뜸.
병신 크크크. 에어백도 고장났노. 하나하나 올 것이 오는구나. 글씨가 써있으면 쳐 읽어 이 씨발년아.
빙신들 에어백 경고등 존나 싸게 고쳤다. 무슨 팔십만 백만 거리더만 십오만 원에 고쳤다 미친놈들아. 사고 크게 났던 차가 아니고 센서 이상이었음.
네, 알겠고요. 아니 댓글에 시트 포지셔닝인가 뭔가 육만 원에 했다는데 이건 또 뭔 개소리냐. 너 같은 동생 새끼 있으면 꿀밤 존나 때리고 싶네.
대리기사한테 당해본 사람 도움 좀. 어제 열한 시 오십 분쯤에 대리 불렀음. 응응. 차 타고 같이 가는데 기사가 앞차 쫓아가다가 앞차 급브레이크 밟아서 자기도 급브레이크 확 밟음. 앞으로 몸이 제껴질 정도로. 그때 에어백 경고등이 또 뜨기 시작하는 거임. 십오만 원 주고 이 주 전에 고쳤는데 기사님 때문에 다시 고장났으니까 물어달라고 함. 기사는 자기가 사고 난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고 발뺌 중. 이거 대리회사로 전화해야 되는 거냐?
크크크크크크크크. 병신 크크. 카센터 가서 따져야 될 부분을 엄한 대리기사한테 딴지거노.
급브레이크 엄청 심했음.
그 브레이크로 <laughs> 경고등이 뜬 거면 니 차가 문제지. 시발 그냥 차 팔고 걸어다녀라 그냥.
좆됐다 이 씨발. 가스 앵고 나서 시동 안 걸림. 가스라서 말통에 받을 수도 없고 억까냐. 병신들 차는 새 차 사라. 지미 씨발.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차 살 때 계약금 백만 날리고 에어백 경고등 십오 날리고 그나마 고쳐놓은 거 대리기사 새끼가 고장내고 어떤 새끼가 기름불 들어와도 사십 킬로미터는 간다길래 좀 따 넣어야지 했는데 십 킬로미터도 못 가서 시동 꺼져서 오늘은 씨발 레카차 탔다. 뚜벅이 처하거나 새 차 사라 씨발 거.
지랄 크크크. 그딴 차 구백십오만 원에 산 새끼가 이런 소리 하니까 존나 웃기네 크크크. 가솔린 차나 불 들어오고 사십 킬로미터 타지 좆가스차 새끼가 크크크.
아이 씨발 사기당했다 진짜.
차가 아무래도 삐꾸 같아서 와이에프 소나타 팔백 정도 주고 사려고 오늘 중고차 매입하는 사람 만났는데 백십 준다더라. 그래서 내 연락드릴게요 하고 다른 사람 또 불렀는데 백삼십 부르네. 이거 이상 못 준다고. 이거 살 때 차값이랑 세금이랑 해서 구백십만 원 <laughs> 들었는데 한 달 지났는데 백삼십이 말이 되냐? 한 오백 정도 생각하고 내 돈 더 들여서 와이에프 휘발유 살려고 했는데 존 노답이다 씨발. 본인 에스엠 파이브 약 오십 일 정도 몰아본 후기. 에어백 경고등은 신경 안 씀. 일단 사고 나면 에어백 안 터진다는데 에어백 터질 정도 사고면 이미 뒤짐. 차 자체는 잘 나감. 일단 밟을 때 운전석 대시보드 쪽 약간 소음 있음. 크게 거슬리는 건 아님. 그냥저냥 탈만함.
정말 속 터지면서도 마음 아픈 사연입니다. 허위 딜러가 제일 나쁜 놈입니다. 그런데 소비자의 무지와 욕심이 허위 딜러를 배불려주는 것도 같습니다. 사람마다 좋아하고 관심 있는 포인트는 다르겠지만 저 글쓴이도 분명 자신이 좋아하는 무엇인가를 구입할 때는 엄청 알아볼 겁니다. 최저가라든지 최고 품질이라든지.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는 몇백 원, 몇천 원이라도 손해 안 보려고 눈에 쌍심지를 켜고 알아보면서 신차도 아니고 거기다 가격도 몇백, 몇천만 원 하는 변수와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는 중고차를 기본적인 시세도 알아보지 않고 구입을 한다. 이건 모자란 게 아니고 그냥 너무 무관심한 것 같습니다. 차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몇백, 몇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는데 조금 더 알아보는 게 그렇게 수고스러울까요? 그리고 이 사연 말고도 욕심으로 시세를 뻔히 알면서 그것보다 엄청 싼 달콤한 유혹에 다가갔다가 허위 딜러의 말빨과 속임수, 공포에 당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도 허위 딜러 앞에선 당할 수도 있습니다. 중고차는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시세가 존재합니다. 그 시세보다 조금 싼 것도 아니고 너무 싸다면 그냥 믿고 걸으셔도 됩니다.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그냥 쳐다도 보시면 안 됩니다. 아예 접근을 안 하면 됩니다. 이런 무관심과 욕심이 존재하는 한 대기업 중고차가 진출해도 허위 딜러는 존재할 것입니다. 현대에서 좋은 중고차 보증해주고 팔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반값에 팔겠다는 허위 매물 보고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허위 매물 안 당하는 방법은 그냥 간단합니다. 중고차 검색은 대형 플랫폼에서 하자. 말도 안 될 정도로 달달한 매물은 바로 거르자. 중고차 유튜버들을 구독하자. 구독, 좋아요 살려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